네, 마지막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설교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오늘은 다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빡빡 찍고 그 다음에 내일은 좀 안 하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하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전도서를 11장 9절에서 10절까지 내용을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 세월을 아껴라 하신 거고요. 지금이라도 늦진 않았습니다. 나중에라도 만약에 결혼이 됐고 우리가 이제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빠가 또라이면 아이들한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이들이 똑똑해서 그렇게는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결혼 안 하는 것도 조금 그런 것도 있겠지만 하는 게 더 좋아요. 남자들은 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결혼한 사람들에 보면 좀 가정이 있기 때문에 가장 노릇을 하게 되잖아요. 남자들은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곧 이 하반기 지나면 또 마흔이 넘어갑니다. 나이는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남자들은 그래도 조금 나은데 여성분들은 안 가려고 해요. 성격들이 다 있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래서 나이 젊을 때 가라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근데 그 형님도 조금만 더 했더라면, 공부를 좀 더 잘했더라면 그냥 진짜 좀 장가 잘 갔을 거예요. 제 생각에도. 그러니까 제가 그 형님을 되게 탐탁지 않으면서 계속 얘기를 하니까 영상이라도 남겨놔야 그래도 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월을 아끼라고 하신 거고요. 한마디로 우리가 이제 청년일 때, 젊을 때, 그리고 건강할 때 부지런히 일을 해라 하신 거고요. 이제 나이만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나중에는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노후에 만약에 여행 다니고 하다 보면 그 형은 그래도 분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고 하신 겁니다. 저도 지금 제가 계속 어떤 걸 하냐면 계속 드럼을 섬기고 오면서 제가 섬기고 오면서 이런 말이 있었어요. 어떤 말이 있었냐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런 계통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더 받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 자꾸 사랑 사랑 얘기를 하는데 왜 사랑이 무슨 말이냐 얘기 나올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연인들 사랑 말고. 우리 그러니까 연인들은 그나마 뭐 이거 데이트나 결혼이나 그런 게 많이 하면 사랑이겠죠? 그런 것도 분명히 사랑의 표현도 많은 맞아요. 우리가 이제 기독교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세월을 아끼게 되고 나이가 먹으면 먹어갈수록 우리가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마음만 20대이긴 하지만. 근데 아이들은 못 따라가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그렇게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걸 또 통해서 해야 되니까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적 설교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한마디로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고 경건하면 80이고 깨달은 것은 똑같이 신속하게 하고 날아간다 고백을 하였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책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 그러니까 70이나 80세 넘어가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어갈수록 자기 개발이 잘 안 되니까 실력이 늘지는 않는 거예요. 취미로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드라마를 계속 섬기고 오면서 취미를 했었어요. 제가 그렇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옛날에는 초등학교 때는 서예학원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서예학원이 많이 없어졌죠. 근데 좀 유일하게 중릉역에 있더라고요. 거기가 서예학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거기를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많이 없어졌죠. 근데 옛날에는 그랬죠. 근데 지금은 많이 세월이 많이 흘렀고 요즘 시대는 이제 온라인 시대다 보고 우리가 이제 트위터나 SNS나 유튜브나 뭐 이제 핸드폰이나 뭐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나 그런 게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들이 드럼을 쳐도 좋아 보여도요, 딱 거기서 거기에요. 제가 내가 해봐서 아는데, 제가 드럼 전공자랑 같이 놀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알아서 전공을 해도 잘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취미로만 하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 한계가 느끼는 거예요. 합주를 해도 그게 그 똑같은 실력인데 합주를 해도 더 늘지는 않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설교 영상을 꼭 제가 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허락을 받고 설교 영상을 한 거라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교회에서 출석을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제 관점의 설교는 음악이랑 영화랑 그런 문화적인 설교가 저는 그게 강해서 그런 설교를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그걸 인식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설책 하는 사람 그 집사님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영어만 볼 줄 알지 그걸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내가 느껴본 계기가, 문화 설교를 할 때 원본을 가지고 설교를 하시거든요. 그분이 하정관 목사님의 문화 설교가 있는데, 그분의 영어 설교를 보면은 조금 성경적이긴 해도 약간 문화적인 같은 그런 계기가 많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문제는 없지만 그런 계통도 있어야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영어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면요, 조금 문화적이진 않더라도 그래도 똘똘하지 않으면은 이제는 결혼도 못합니다. 남자들도 공부 무지해야 되고요. 그 대학교를 다니게 된다면 분명 그 형은 장가는 진짜 갔을 거예요. 장담하는데 제가 알기 때문에. 근데 그 형님은 나 대신 그래도 친구가 뭐 받아와라 뭐 그런 것도 나 대신에 갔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없는데, 문제는 없어요. 가는 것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만나자 그럼 만나요. 만나긴 만나는데, 그 형님은 조금 저 따라서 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형같이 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바뀐 거죠. 동생 같고 하니까. 내가 분명히 형인데 형답게 해줘야 되는 건데, 형이 그래도 되게 동생이고 용돈 주기도 받고 하기도 하지만 근데 그 걔한테는 조금 그 친구긴 해도요, 걔도 조금 그러기는 해요. 제가 계속 언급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아끼기 때문에, 그래서 잘 요까지 하고 나중에 추후에 또 영상을 더 추후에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나중에라도 제가 내일은 아마 설교 영상을 못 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찍어서 여러분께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은 젊고 건강하지만 이 땅에서 산다는 것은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청지기 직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세월을 아끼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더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보여주시고, 이제 그 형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모든 사람들과 다 기도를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잘 힘들라고 하신 거고, 우리가 모를 수 있도록 은혜를 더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